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이가 아파서 치과에 왔는데요. 근데 치과가 이상한데요. 이 문은 안 열리고 엘리베이터는 다 막혀있어요. 아, 그리고 간호사는 썩었어요. 뭐지? 어, 친구야, 여기 뭐야? 치과가 정신 나갔다고? 여기 차출해야 된다고? 여러분, 치과가 정신 나갔대요. 지금 이 친구가 지금 치과가 정신 나가도 탈출하래요. 빨리 탈출해야겠어. 이거 왜 안 열려? 됐다. 뭐야, 왜 치과에 레이저 있지? 빨리 가야겠다. 점프. 빨리 탈출해야겠어요. 어. 버튼을 누르면 다리가 나와요. 버튼을 누르면 다리가 나온다고? 한번 눌러보자. 어, 눌렀다. 빨리 가. 우유자. 오, 뭐야, 트리. 트리가 왜 나와? 트리를 밟고 올라가. 트리를 밟고 가고 가고. 자, 이번에 아니, 이 얇은 다리는 또 뭐야? 아니, 왜 바닥에 잘려있어? 자, 빨리 가자. 어, 어, 어. 오케이. 뭐? 여기에 숨겨진 열쇠를 찾아서 문을 열어야 돼요. 뭐? 어, 빨리 가야겠다. 여기 열쇠가 어딨지? 어, 어, 아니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여기 있다고. 근데 이건 왜, 이게 왜 치과에 있지? 왜 안 클릭돼? 어, 됐다. 옐로우 키. 아, 죽어. 아니, 옐로우 키. 아, 나 꼈다. 꼈어, 꼈어, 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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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됐다. 옐로우 키 두 개? 자, 일단 열어. 뭐야, 한 개를 가지고 들어잖아. 어? 아니, 이 썩은 것 같은 하수물은 뭐야? 빨리 트리 밟고 가야겠다. 이거는 여기다. 칫솔이 왜 뒤집혀 있지? 자, 가자, 가자, 가자. 왔다. 어, 칫솔이, 칫솔을 밟으면 죽나봐. 칫솔이 아주 커. 이건 거인만한데. 빨리 탈출해야겠어. 이 테이프실을 밟고 가야 돼요. 어, 그렇구나. 빨리 가야겠다. 어, 뭐야, 이 녹색. 녹색 썩은 하수물은 뭐야. 어, 더러워. 도대체 빠지지 않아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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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타고 가야겠다. 어, 엘리베이터 타고 왔어요. 이건 뭐, 또 뭐야? 이빨 파랗게 썩었나? 어, 빨리 밟아야겠다. 으이짜, 으이짜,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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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 어, 이건 빨간 전선 뭐지? 이 버튼이 있구나. 눌러야지. 왜 안 눌러져? 됐다. 어머나, 문이 열렸어. 빨리 나가야겠다. 점프! 우와, 밖이야. 드디어 베란다야.
지붕을 밟고 올라갔어요. 근데 떨어지면 안 돼요. 어, 알았어. 아! 진짜 떨어지잖아. 근데 지붕이 왜 이렇게 매끈해? 뭐 뾰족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붕에 왜 또 이런 게 있지? 뭐지? 어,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자. 아니 왜 벽은 또 뚫려 있어? 이 녹색 하수물? 진짜 더러워 죽겠네. 으이, 으이, 아, 떨어질 뻔했다. 으이짜, 으이, 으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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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리다. 빨리 여기를 탈출해야겠어. 반대도, 으이짜, 자, 오, 빨리 가야겠어. 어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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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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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왔다. 요건 또 왜 있지? 아니, 왜 반갈줄 돼 있어? 연기를 조심해요! 어, 연기를 조심하라고? 뭐야? 연기에 닿으면 죽어? 어, 그래, 딱 붙으면 되잖아. 있지. 또 넣어주자, 뭐야. 나온, 안 나온다. 오케이. 탈출. 왔어. 여기, 여긴가? 오이. 뭐지? 뭐야, 미로를 탈출해야 돼? 아이, 참. 미로는 좀 그런데. 어? 여긴 뭐지? 아, 막혀있죠? 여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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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다! 바닥 왜 또 뚫려있어? 뭐야? 정체 모를 게 있어. 어? 저 빠지면 어떻게 되지? 어, 어, 레이저가 왜 있지? 어, 친구가 죽었어! 친구야, 저 희생을 난 간단다. 빨리 가야겠다. 어, 여긴 대체 뭐야? 치과가 이상해. 어, 어, 여기 올라가. 근데 왜? 피? 피가 왜 여기 있지? 피가 왜 참 맛있게 생겼어? 빨리 나가자. 어, 여긴 녹색 하수구물이 왜 여기 있어 또? 어, 진짜 더러워 죽겠네. 어, 오, 가자 가자 가자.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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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어, 어. 출구는 이쪽인데 근데 거대한 사람이 있어요. 어, 뭐야, 이빨이 어디 있어? 이빨이 다, 이 친구 이빨이 다 빠졌나봐. 아! 뭐야, 입속으로 들어왔어. 빨리 내장을 다 틀고 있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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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야? 소대장? 채소들, 아니 음식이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이빨 써있지. 배탈도 나고. 이 친구 편식 심한가 왜 아이는 왜 몇 개 없지? 갈비뼈? 왜 반대로 돼 있지? 갈비뼈 맞니? 어, 응꼬 나온다. 응꼬 빠져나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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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긴 어디야? 응? 어, 드디어 탈출했어요. 이제 자유예요, 우린. 우와, 드디어 탈출이다. 우와, 여기 무지개도 있고, 이건 뭔데? 오, 우와, 이거 댄스도 추고. 우와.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했고요. 드디어 치과에 탈출했어요. 다음에는 어떤 걸 찍을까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여기까지요. 바이.